치순이 잘 있었나 한번 볼까요? 입니다. 치순아? 잘 있었어? 네. 응? 응? 일단 저 쫓아다녀. 응? 이제 적응이 되는구나.
애교를 피우는 걸 보니 대리집사에게 어제보다 많이 익숙해졌나봐요.
나가고 싶어, 여기? 응? 문 열어줘? 나가고 싶어, 그렇게?
고양이 방은 좀 익숙해졌는지 나가고 싶어 하네요.
어? 문 열렸다. 밖에 라온이 있나? 수리. 치순아, 괜찮겠어? 열어줄까? 나가기는 무섭지. 응. 너도 왔어? 수리, 너 왜 부풀려고 그래? 부풀지 마.
<laughs> 얘도 뭐 부풀었어, 수리야. 이즈도 왔네. 치순아, 소울이 무슨 겁먹었어. 그러고 쳐다보냐. 치순이 민망하겠다. 야, 너 치순이 밥을 노리고 있냐? 안 돼. 응, 치순이 밥까지 노려. 자, 오늘 대면은 여기까지. 나갈까, 이제? 나가자. 이제 나가자. <laughs> 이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라, 나가자. 오케이. 나가자.
치순이와 좀 더 친해지기 위한 방법.
치순이 냄새 한번 맡아볼까? 응?
치순이의 체취가 묻어있는 방석을 SuriNoel 가족에게 맡게 해줘요.
냄새 익숙해져야지, 치순이. 치순이 냄새. 냄새가 어때? 응?
노라 냄새 맡아보자.
서로의 체취가 익숙해지면 내일은 좀 더 친해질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